함흥차사, 돌아오지 않는 사신의 비극. 이성계는 위화도 회군을 통해 고려를 무너뜨리고 조선 왕조를 세웠습니다. 그의 다섯째 아들 이방원은 아버지의 뜻을 거스르며 자신의 권력을 강화해 두 차례의 왕자의 난을 일으켰고 이는 많은 피를 부른 비극이었습니다. 이후 태조 이성계는 실망과 분노 속에 왕위를 정종에게 물려준 뒤 고향인 함흥으로 내려가 다시는 한양으로 돌아오지 않겠다는 선언과 함께 은거해버립니다. 정종으로부터 왕권을 빼앗은 태종 이방원은 왕권을 안정시켜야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버지 이성계로부터 왕위 정통성을 인정받아 백성들에게 알려야 했습니다. 그는 여러 차례 사신을 함흥으로 보내 태조의 환궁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이성계는 찾아온 사신들을 활로 쏘거나 죽이게 했고 결국 함흥으로 간 사신은 돌아오지 않는다는 소문이 널리 퍼지게 됩니다. 이때 마지막으로 파견된 인물이 바로 무학대사였습니다. 무학이 태조를 알현하던 중 이성계가 활을 들어 시위를 당기자 무학은 재빨리 기둥 뒤로 몸을 숨겼고 화살은 기둥에 꽂혔습니다. 이를 본 태조는 활솜씨는 여전하군 하며 허탈하게 웃었다고 전해집니다. 무학대사의 지혜로운 설득과 태종의 끈질긴 노력 끝에 결국 태조 이성계는 한양으로 돌아왔고 부자간의 갈등은 표면적으로 봉합되었습니다. 오늘날에는 한번 가고는 소식조차 없는 사람이나 돌아오지 않는 일을 비유적으로 말할 때 함흥차사라 합니다.